실패에는 분명한 냄새가 있습니다. 곰팡이 냄새, 부엌 식탁 위에 쌓인 연체된 고지서들, 몇 주째 열지 않은 창문 때문에 고여버린 공기의 냄새가 섞인 내 인생의 향기였습니다. 2살, 나는 완전히 침몰한 사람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피와 땀, 밤샘으로 세웠던 내 사업은 산산이 무너졌고 남은 것은 블랙홀 같은 빚뿐이었습니다. 한때는 성전 같았던 내 몸은 이제 스트레스와 잘못된 식습관이 망치의 기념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거울 속에는 깊은 다크서클과 텅 빈 눈빛을 한 낯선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인간관계는 더 엉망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쉴 새 없이 울리던 전화기가 이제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바닥까지 떨어지면 결국 거의 항상 혼자라는 사실을 매일 상기시키는 침묵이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한계 끝까지 몰린 느낌, 내 인생을 바라보는데 도무지 내가 나같지 않은 그 감각. 그렇다면 이 영상을 계속 보십시오. 지금부터 시작되는 여정이 당신이 미처 알지 못했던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절망의 깊이는 돈이나 몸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영혼의 문제였습니다. 내 마음 구석구석을 울리는 존재론적 공허함. 나는 세상뿐 아니라 우주에게서도 하나님에게서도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았습니다. 기도는 천장을 치고 위로 떨어지는 먼지 같았습니다. 진짜 절망의 고통은 행복의 부재가 아니라 희망의 부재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발을 바닥에 대기도 전에 나오는 것은 깊은 한숨. 하루를 버텨야 하는구나 하는 지친 확신. 나는 거대한 혼돈의 바다에 던져진 채 완전히 방치된 느낌이었습니다. 헤엄치려고 몸부림칠수록 더 깊은 곳으로 끌려 들어가 빛도 소리도 닿지 않는 차갑고 답답한 심연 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더 이상 짤 것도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 계획도 전략도 싸울 힘도 완전히 바닥났을 때, 말도 안 되는, 어찌 보면 유치할 정도로 단순한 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낡은 책들이 들어있던 상자를 정리하다가 할머니의 오래된 성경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두껍게 쌓인 그 책을 손에 쥐는 순간 안에 있던 마지막 힘이 해보자 라고 속삭였습니다. 나는 아주 급진적인 결심을 했습니다. 논리도 계획도 신학적 이해도 없었습니다. 오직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절박함만 있었습니다. 나는 오직 한 구절, 한 가지 약속만 붙들고 일일말을 버텨보기로 했습니다. 선택한 구절은 거의 우연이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이 말씀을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에 들 때까지 반복하기로 했습니다. 입으로 읊조리고 마음으로 곱씹고 숨을 들이쉴 때마다 이 구절을 안으로 들이마시는 것처럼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이건 내 인생의 마지막 남은 한 장의 카드였습니다. 산더미 같은 빚, 부서진 영혼을 향해 던지는 단 한 구절의 말씀, 말도 안 되는 도박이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고문에 가까웠습니다. 폭풍우 속에서 불쏘시개 하나로 모닥불을 피우려는 것과 같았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중얼거리고 휴대폰에는 독촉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순간 허리의 통증이 비웃듯 더 심해졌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라고 선언하는데 텅 빈 원룸의 적막함이 나를 조롱하는 것 같았습니다. 영생이라는 약속은 지금 당장 무너져 내린 내 삶 앞에서는 가혹한 농담처럼 느껴졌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하늘에서 갑자기 빛이 쏟아지거나 천둥 같은 음성이 들리는 기적을 은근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은 압도적인 침묵이었습니다. 무게를 가진 것처럼 느껴지는 숨이 막힐 정도로 무거운 침묵. 위로도 없고 평안도 없고 변화의 조짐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약속에 집중하면 할수록 현실의 고통이 더 또렷이 느껴졌습니다. 마지막 남은 희망마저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마지막 카드까지 다 써버렸는데 저 꽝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전부를 걸었던 마지막 한 수가 막다른 골목처럼 느껴질 때 그 다음에는 무엇을 붙들 수 있을까요? 절망은 서서히 분노로 변했습니다. 약속에 대한 분노, 침묵에 대한 분노, 단순한 것에 기대를 걸었던 나 자신에 대한 분노. 5일째가 되었을 때 나는 포기 직전까지 가 규칙적으로 말씀을 반복하는 일조차 짐처럼 느껴졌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단어들은 없는 기계음 같았습니다. 있는 곳은 여전히 같은 어둠이었고 말씀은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성경을 창밖으로 던져버리고 실패한 인생이다 라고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절망의 바닥 중에서도 가장 낮은 바닥에 닿은 그 자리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균열 하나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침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이 스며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8일째 되던 날, 내 불신의 댐에 아주 작은 금이 갔습니다. 천둥소리가 아닌 질문 하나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반복하던 그 순간 누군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영혼의 구원이 내 식탁 위에 쌓인 연체 고지서들과 무슨 상관이 있지?
정말 거슬리는 질문이었습니다. 영생의 신학으로 월세를 낼 수 있는 영원에 대한 약속이 대금 앞에서 무슨 소용이 있지? 불을 끄는 한 편을 들이붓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 질문이 반복될수록 내 안 깊은 곳에서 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가 나눈 여러 개의 박스 안에 따로따로 들어있는 것이 아닐지 모른다는 생각. 내 영혼을 위해 일하시는 그 손이 내 일상, 재정, 내 식탁 위의 빵에도 동시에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닐까? 그 하나의 그림이 떠올랐습니다. 메마르고 갈라진 인생의 땅 밑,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항상 흐르고 있던 지하수 같은 공급의 강, 고. 내가 필사적으로 드리던 기도는 새로운 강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의심, 두려움, 자만심이라는 딱딱한 층을 한 겹씩 뚫고 내려가는 릴라이었던 것. 요한복음 3장 16절은 돈을 끌어오는 주문이 아니라 어디를 뚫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여러 설계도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다는 사실은 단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난 이야기가 아니라 그분의 라 본성이 주는 분임을 선언하는 서명이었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주시는 분이 내 오늘 하루 먹을 양식을 아끼실 이유가 있을까요? 는 비로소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는 비가 오게 해달라는 구걸이 아니라 이미 내 발 아래 흐르고 있던 강까지 내려가는 우물 파기 작업이라는 것을. 그리고 어느 날 그 우물이 터졌습니다. 영화 속처럼 극적이지는 않았습니다. 복권 1등도 아니었고 갑자기 생긴 유산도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조용했고 더 강력했습니다. 아이디어였습니다. 내가 완전히 잊어버렸던 오랜만에 떠올린 나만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서비스 아이디어. 자존감이 무너진 채 스스로를 깎아내리며 살던 시간 속에 묻혀있던 원래 내 안에 있었던 재능 하나가 갑자기 빛을 받은 것처럼 또렷해졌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충동에 이끌려 사람에게 메시지 하나를 보냈습니다. 기대도 거의 없이 분 만에 답장이 왔습니다. 네, 좋아요. 합시다. 그 첫 번째 네라는 대답이 밀려있던 전기요금을 막았습니다. 두 번째 네는 한 주 뒤에 월세를 감당하게 해주었습니다. 폭우처럼 한 번에 쏟아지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간 관계의 관가의 가오브레와 같았습니다. 한 방에 모든 것을 적셔버리는 홍수가 아니라 마른 땅을 조금씩 적셔가며 생각이 내 재능이 다시 살아나도록 만드는 물줄기였습니다. 그때 나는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기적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들 배웠습니다. 내 안을 흐르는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믿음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새 길을 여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내 믿음과 돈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새로 짰습니다. 함께 구출을 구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오로 회복을 제안하고 계셨습니다. 돈벼락 같은 구출은 당장의 빚은 갚아줄지 몰라도 내 안의 부족함의 사고방식은 그대로 남겨둡니다. 그러나 회복은 정체성을 바꾸어 버립니다. 나는 피해자다의 힘과 함께 해결책을 만들어가는 사람이다로. 하늘의 경제는 빚과 자격의 논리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선물과 은혜의 논리로 움직입니다. 우주를 만드신 가장 귀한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면 당신의 월세, 공과금, 식비를 두고 인색해 하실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공급은 내 착한 행동에 대한 상이 아니라 그분의 넉넉한 성품이 흘러넘친 결과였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나는 더 이상 버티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나만의 우물을 파는 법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빵은 나 혼자 먹고 끝나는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털빵을 굽는 사람들임으로 바꾸는 과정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도 재정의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바닥이 꺼지는 느낌이 든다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십시오. 볼까가 아니라 내 불신이 가로막고 있는 생 밑을 흐르는 강은 어디에 있는가? 내 빚이 신용으로 바뀌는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건 내 이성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기적이었습니다. 폭발은 그 다음 주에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는 내 몸에서 재정의 회복은 차의 엔진을 고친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차체는 여전히 녹슬어 있었습니다. 돈이 생기면 숨통은 트였습니다. 하지만 내 몸이라는 감옥은 그대로였습니다. 의사들은 내 만성통증에 평생 친구라는 꼬리표를 붙여놓았습니다. 아침마다 눈을 떠도 이미 바닥난 배터리처럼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침대 옆 탁자는 진단서와 처방전들이 제한된 삶이라는 이름으로 쌓여갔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질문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아들을 주셨다면 이 망가진 몸 안에서 서서히 시들어가야 하지? 재정의 침묵이 귀를 먹먹하게 만들었다면 이제는 뼈마디와 근육 속에 침묵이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공급은 이루어지고 있는데 육체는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살 수 있는 수단은 생겼는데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때 21일 중 어느덧 14일쯤 되었을 때 요한복음 3장 16절의 후반부가 마치 번개처럼 내 안을 때렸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늘 이 영생을 죽음 이후 훗날에 받게 될 기간이 아주 긴 생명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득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혹시 내가 지도를 거꾸로 보고 아닐까? 만약 영생이 길이가 아니라 종류라면, 양이 아니라 질함에 대한 약속이라면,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생명, 썩지 않는 생명의 성질, 회복시키고 다시 일으키는 에너지가 언젠가가 아니라 다 바로 믿는 그 순간부터인 흐르기 시작하는 것이라면, 이 약속은 이 몸을 버리고 떠나는 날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몸, 이 세포, 이 장기 속 하늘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내 몸은 버려진 정원이 아니었습니다. 겨울만 기다리는 황무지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요한복음 3장 16절이 심겨진 순간부터 이 몸은 영원한 생명의 씨앗이 심긴 밭이었습니다. 바깥에서 기적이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있었지만 실은 안에서 자라고 있는 생명을 깨우지 못하고 있었다. 이 관점이 바뀌자 기도 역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고쳐주세요. 하지만 그날 이후로 기도는 구걸이 아니라 선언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미 내 안에 흐르고 있는 예수님의 생명, 그 영생을 감사합니다. 이 생명이 지금 내 몸의 모든 세포, 모든 조직, 모든 장기를 가득 채우도록 허용합니다. 저는 새로 받으려는 것이 이미 주어진 생명에 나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나는 더 이상 건강이라는 동전을 손 벌리고 기다리는 거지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고로 유산을 깨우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믿음이 현실을 바꾸는 힘이 있다고 믿는다면, 간절한 애원이 아니라 감사의 선언이 열어주는 문이 있다고 믿는다면, 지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안에 생명을 깨웁니다. 찬찬히 지켜보십시오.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몇 년 동안 나를 침대에 묶어두던 통증이 조금씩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진통제로 잠깐 가리는 것이 아니라 강바닥을 진짜로 청소하듯 깊은 데서부터 뭔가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늘 짓누르던 피로의 안개가 걷히고 그때 이후 느껴보지 못한 맑은 정신과 에너지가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정기검사 차 병원에 갔을 때 의사는 내 혈액검사 결과를 보며 얼굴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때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염증 수치들이 정상 범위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설명하기 어렵네요. 자연관해. 100만 분의 1쯤 되는 드문 경우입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정원사는 그의 정원을 돌보며 계셨습니다. 2000년 전에 약속된 생명이 마침내 준비된 땅을 만나 싹을 틔우고 있었습니다. 내 몸이라는 성전이 다시 복원되고 있었습니다. 나는 깨달았습니다. 내 몸은 싸워야 할 적이 아니라 성별되어야 할 성전이라는 것을. 치유는 어느 날 한 번 일어난 쇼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그분께 마땅한 자리를 되찾는 과정이라는 요한복음 3장 16절의 약속은 지옥에서 영혼만 건져내는 문장이 아니라 꺼지는 마음, 꺼져가는 소망을 지금 여기서 되살리기 시작하는 씨앗이었습니다. 재정의 회복이 충격이었다면 육체의 회복은 혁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복잡하고 가장 아픈 영역, 부서진 관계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죽어가던 은행장호, 부서지던 관절, 지쳐가던 영혼, 이 세 가지보다 어쩌면 더 깊은 감옥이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재정이 회복되고 몸이 일어나기 시작하자 이제는 피할 수 없게 된 질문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이 누구를 용서할 것인가? 요한복음 3장 16절의 첫 부분, 마지막 퍼즐 조각처럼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이 내 세상바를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세상은 예쁘게 포장된 사람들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실망시키지 않은 사람들만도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 나를 속인 사람, 욕한 사람, 나를 버린 사람까지 포함한 말 전체권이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런 세상을 사랑하신다면 나는 어떻게 단 한 사람만을 따로 떼어 예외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일본 전통 도자기 복원 기술인 킨츠기타아마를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깨진 그릇을 버리지 않습니다. 금이 간 부분을 숨기려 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금가루, 은가루를 섞은 옻칠로 그 금을 따라 선을 그어 더 화려하고 값진 작품으로 재탄생시킵니다. 깨진 자국은 더 이상 수치가 아니라 가장 눈부신 부분이 됩니다. 바로 이거님이 관계를 복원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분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치워버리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마다 금을 채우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경우 가장 크게 깨진 그릇은 한 가족과의 관계였습니다. 금전적인 배신, 그리고 그 뒤를 따른 긴 침묵과 비난의 기류. 한때는 인생의 기둥 같았던 관계가 보이지 않는 파편이 되어 내 마음을 계속 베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만 들어도 이 뒤집히고 분노가 온몸으로 올라왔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두꺼운 벽을 쌓았습니다. 용서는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부당해 보였습니다. 용서하면 내 상처는 어떻게 되는 거지? 고통을 지워버리는 일 아닌가? 나는 정의를 구했습니다. 내 편이 되어줄 하나님을 원했습니다. 보셨죠? 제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당신이 대신 좀 갚아주세요. 하늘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수의 천둥이 아니었습니다. 조용한 초대였습니다. 금가루를 기억하느냐? 그걸 가장 보기 싫어하는 금에 발라줄 수 있겠니? 병대가 먼저 무릎 꿇고 사과했을 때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안쪽은 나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말이 갑자기 실감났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 안에는 들어있고 그 사람도 들어있었습니다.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서 용서 못하겠다 라고 말하는 것은 동시에 나는 용서받을 자격이 있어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사실을. 나 역시 용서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용서는 거래가 아니라 선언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자유롭게 놓아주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나를 먼저 자유롭게 하셨기 때문이다. 나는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용서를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걸음은 가장 무서웠습니다. 비난도 변명도 조건도 없는 짧은 메시지. 잘 지내고 있어? 문득 내 생각이 나서. 이 한 문장이 내게는 금가루를 손에 쥐고 가장 깊은 금의 첫 획을 긋는 행위였습니다. 그 이후의 과정은 빠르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느렸고 때로는 아팠고 여러 번 멈칫거렸습니다. 하지만 시간 속에서 조각난 도자기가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다 맞춰놓고 보니 예전 모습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그릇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관계의 금간 자국마다 은혜의 금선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상처의 흔적이 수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을 증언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 마침내 하나의 사진처럼 또렷해졌습니다. 영혼의 구원, 삶의 공급, 몸의 회복, 관계의 화해. 이 모든 구절 안에 씨앗처럼 들어있었다는 사실이. 우리는 지금까지 함께 세 가지 광야를 걸어왔습니다. 재정의 광야, 질병의 골짜기, 관계의 낭떠러지. 중간에서 한 문장 한 구절, 16개의 단어 따루가 어떻게 절망의 벽을 허무는 열쇠가 되었는지 보았습니다. 이 여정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강의가 아니었습니다. 기적을 끌어내는 비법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평생 붙들어온 옛 방식을 내려놓는 과정이었습니다. 내 힘으로 증명하려는 몸부림, 내 의로움을 쌓아서 보상을 받으려는 마음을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이었습니다. 진짜 변혁은 당신이 마침내 충분히 잘하게 되었을 때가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애쓰지 않겠다, 그 이미 주어진 것을 받겠다 라고 결정하는 바로 그 순간에 일어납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오늘의 당신 인생을, 밤마다 잠을 깨우는 그 빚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제 그 빚 앞에서 홀로 싸우는 대신 이미 주어져 있는 공급 앞으로 그 종이를 밀어넣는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당신 몸의 고질적인 통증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제 그 통증을 붙들고 울부짖는 대신 이미 당신 안에 흐르기 시작한 영원한 생명 아라이 그 자리로 흘러 들어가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깊은 상처를 남긴 그 관계를 떠올려 보십시오. 가슴만 쥐어뜯던 과거에 이제는 금가루를 꺼내어 조심스레 금을 메우기 시작하는 새로운 손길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것은 공상이 아니 요한복음 3장 16절이 우리에게 열어놓은 이 새로운 현실입니다. 부족함이 아니라 넘침에서 출발하는 삶. 불안으로 뛰어다니다 지쳐 쓰러지는 삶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평안에서 뭘 하루를 시작하는 삶. 이 약속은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그저 듣는 것 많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하나의 도전타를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21일 도전보리입니다. 앞으로 21일 동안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 들기 전에 단 1분이라도 멈춰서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당신의 머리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이미 주어졌다는 진리로 천천히 재훈련시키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봤는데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면 이 이야기는 그저 또 하나의 좋은 간증으로 끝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단하고 21일 도전을 받아들인다면 이 날은 당신 인생의 기념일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결심이 섰다면 이 문장을 조용히 되뇌어 보십시오. 나는 이미 주어진 사랑을 받기로 결정한다. 그리고 준비가 되었다면 이 한마디를 당신의 선언으로 삼으십시오. 나는 이 도전을 받아들인다. 당신이 지금 하는 이 작은 선택이 내 재정, 당신의 몸, 당신의 관계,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볼 시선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지금 이 시간 어딘가에서 당신이 한때 그랬던 것처럼 바닥을 치고 있는 사람, 희망이 다 떨어졌다고 느끼는 사람, 이 메시지가 그 사람에게도 닿아야 한다고 느껴진다면 그냥 조용히 이 이야기를 전해 주십시오. 말을 많이 덧붙일 필요도 없습니다. 너 생각났어. 이 한마디와 함께 이 여정을 나누어 보십시오. 당신이 방금 들은 이 진리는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에 이미 충분한 씨앗입니다. 그리고 지금 위에 이 축복을 선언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요한복음 3장 16절의 생명이 되게 하소서. 부족함의 사슬이 끊어지게 하시고 몸과 마음과 관계 위에 당신의 생명이 흘러가게 하소서. 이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임재는 언젠가 올 미래가 아니라 순간 이미 여기 와 있음을 알게 하소서. 아멘.